요단 서편의 땅 분배 과정이 일시적으로 중단되었습니다. 이에 여호수아는 땅 분배라는 사명을 이루기 위해서 온 회중을 실로의 회막 앞으로 모으고 계속해서 공정하게 땅을 분배하며 하나님의 사명을 이루어 갑니다. 일 절부터 십 절까지는 실로의 회막과 땅 분배를 위한 토지 조사에 대한 내용이고 십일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는 베냐민 지파의 기업을 분배하는 내용입니다. 십팔 장 말씀은 이스라엘 지파들이 땅을 분배하는 과정에서 중요한 전환점이 되는 사실을 언급합니다. 일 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실로에 모여서 거기에 회막을 세웠으며 그 땅은 그들 앞에서 돌아와 정복되었더라. 온 회중이 실로에 회막을 세운 사실을 언급합니다. 회중은 아마도 지파의 대표자들로 구성된 모임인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지파들의 땅 분배가 어디에서 이루어졌습니까? 바로 여리고 근처의 길갈에서 이루어졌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실로의 회막에서 땅 분배가 이루어집니다. 실로는 에브라임 영토 안에 있는 성읍입니다. 안식의 장소라는 뜻이 있습니다. 가나안 정복 전쟁 이후 사사시대의 말까지 이 실로에는 중앙에 성소가 있었고 또 엘리 대사장 이후에 성소의 기능을 상실하게 됩니다. 이 실로에서 사무엘이 성장한 곳이기도 합니다. 실로는 다윗이 예루살렘으로 언약궤를 옮길 때까지 약 사백 년 동안 이스라엘의 종교 중심지 역할을 한 곳입니다. 실로의 회막을 세운 이유는 백성들이 보는 앞에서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제비를 뽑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래서 땅 분배가 사사로운 이익에 따라 이루어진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 이루어진 것임을 보여주기 위해서였습니다. 가나안 땅의 땅의 컨디션 모두 동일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므로 좋은 땅도 있었고 상대적으로 좋지 않은 땅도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사로운 이익에 따라 땅을 분배하면 반드시 갈등과 분쟁이 생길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회막 앞에서, 즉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 제비를 뽑아서 하나님의 뜻 가운데 공정하게 땅 분배가 이루어진 것임을 보여주기 위해서였습니다. 요단 동편에서 땅을 분배받은 지파를 포함해서 요단 서쪽의 유다와 요셉 자손에게 땅 분배가 이루어졌습니다. 그렇게 다섯 지파가 땅 분배를 마치고 이제 일곱 지파의 땅 분배가 남았습니다. 그런데 땅 분배가 지체되고 신속하게 이루어지지는 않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삼 절 말씀입니다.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너희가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땅을 점령하러 가기를 어느 때까지 지체하겠느냐.
여호수아는 백성들이 어느 때까지 땅을 점령하러 가기를 지체할지 책망합니다. 그러나 왜 땅 분배를 지체했는지 이 분명한 언급이 본문에 나오지는 않습니다. 아마도 남은 땅이 산지와 척박한 토지였기 때문이었을 겁니다. 어, 이들이, 그러므로 이들이 차지하는데 이 동기부여가 되지 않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는 대책을 마련합니다. 사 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각 지파에 세 사람씩 선정하라. 내가 그들을 보내리니 그들은 일어나서 그 땅에 두루 다니며 그들의 기업에 따라 그 땅을 그려가지고 내게로 돌아올 것이라. 각 지파의 대표 세 사람을 선정해서 이 땅을 그려오도록 합니다. 삼은 성경에서 완전 수입니다. 이 준비되고 충성된 세 사람이 분란 없이 실수 없이 완전하게 땅을 그려오도록 사람을 세우고 보내라고 명령한 것입니다. 구 절 말씀입니다. 그 사람들이 가서 그 땅으로 두루 다니며 성읍들을 따라서 일곱 부분으로 책에 그려서 실로 진영에 돌아와 여호수아에게 나아오니, 이 세 사람이 말씀에 순종하여 이 땅을 두루 다니며 성읍들을 따라 일곱 부분으로 책에 어, 그려서 실로의 여호수아에게 나옵니다. 이 일곱이라는 수 역시 완전 수입니다. 이 다시 말하면 땅 분배 과정에서 실수 없이 오해 없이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을 온전하게 수행한 것입니다. 각 지파의 대표 세 사람이 이 성읍들을 따라 일곱 부분으로 또 책에 그려서 온전하게 완전하게 모든 것을 일처리를 한 것입니다. 그리고 십 절 말씀입니다. 여호수아가 그들을 위하여 실로의 여호와 앞에서 제비를 뽑고 그가 거기서 이스라엘 자손의 분파대로 그 땅을 분배하였더라. 그리고 십 절 말씀을 보면 실로에 계시는 여호와 앞에서 제비를 뽑아서 땅 분배를 마칩니다. 여호수아는 각 지파에서 준비된 대표를 뽑습니다. 직접 땅을 둘러보고 완전하게 그림을 그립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제비를 뽑아 분배함으로써 이 불필요한 시비와 갈등을 없애고 이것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공정하게 잘 진행되도록 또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로 더 이상 지체하지 않고 온전하게 공정하게 땅 분배의 사명을 또 완수하게 됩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사명을 어, 이루는데 또 이와 같은, 이 여호수아 같은 이 리더가 필요합니다. 준비된 리더들이 필요합니다. 정체되어 있을 때, 또 마음이 흔들릴 때 비전을 다시 불어넣어주고 믿음으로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고 있도록 독려하고 격려하는 것, 그것이 바로 리더의 역할입니다. 이와 같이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께서 사명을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지체하고 있는 것이 있지는 않습니까? 도전하기 어렵기 때문에 차일피일 미루고 잘 시행하지 못하는 일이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의 말씀 앞에 다시 나아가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과 사명이 있다면 하나님 앞에서 지체하지 말고 믿음으로 순종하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또 믿음으로 독려하고 격려하고 이끌어야 할 지체가 있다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리더십을 발휘해서 또 공정하게 공평하게 또 잘 인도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사명을 잘 감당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축복의 땅을 주셨듯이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에게 축복의 땅, 약속의 땅을 주셨습니다. 우리가 보냄받은 삶의 자리가 하나님께서 기업으로 주신 땅입니다. 가정이 그렇고 교회가 그렇고 이 나라와 민족이 바로 그렇습니다. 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땅, 우리 눈에 보기에 비록 쉽지 않을지라도 난관이 예상되더라도 우리가 보냄받은 곳에서 믿음으로 순종하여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증거하게 될 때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역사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그 영혼들을 변화시켜 주시고 구원의 은혜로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설 연휴가 시작되었습니다. 아직 믿지 않는 가족이 있다면 더 이상 지체하지 말고 구원받을 수 있도록 믿음으로 기도합시다. 그리고 우리가 보냄받은 자리에서 더 이상 지체하지 말고 미루지 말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믿음으로 순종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예배하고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신 삶의 터전에서 생명을 살리고 믿음의 대를 아름답게 이어가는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의 말씀, 은혜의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는 가서 복음을 전하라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더 이상 지체하지 않게 하옵소서. 우리의 입술을 열어 복음을 증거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설 연휴 기간 동안 가족과의 만남을 통해 깊은 사랑의 나눔이 있게 하시고 아직 믿지 않는 가족이 주님의 복음을 듣고 구원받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온 교우들 고향에 오고 가는 동안 눈동자와 같이 안전하게 지켜 주옵소서. 육신의 연약함 중에 있는 성도들에게는 치유와 회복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나라와 민족이 정치, 경제, 사회적인 혼란을 극복하고 재도약하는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새해를 행하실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온 교우들 주님께서 보내주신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살아가는 복된 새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